그러게 루이스 있네. 루이스의 그레타? 나 대충 벨 정도 갈게.
그레타는
어차피 잡히거나 안 잡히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아.
네.
저게 극단적이야.
어차피 나도 일장 이모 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번 보급품인가?
어? 솔리드 스왑. 솔리드 스와프네?
아, 카로슈 좀 며칠 안 했더니 스킬 못 맞추는 것 봐.
왜 뭔 일이래? 알았나? 거기 괜찮나?
아니, 어렵구나.
누군가 악마가 되어야 한다면 내가 되겠어.
타워치러 가고 싶은데.
괜찮아 보이는데?
와, 턴이 걸리네.
그레네이드.
어, 엔지 맞췄는데 패시브 나와가지고 역관광 당했어 갑자기.
스킬은 자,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어, 패시브 나와가지고 역관광 당했어. 아,
이번 보급품.
아, 스페 없나?
이 정도. 고마워.
음, 역시 엔지는 더 싫어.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은 강해지는 것뿐이야.
어떻게 써야 되냐, 이걸.
일단은 일 번을 가든가 이 번을 가든가 뭐든 하나는 깨자. 어차피 쟤네 trooper 가니까. 아니면은 trooper 한타를 해도 되고.
거기 있는 것 같은데?
더 있다. 아, 저건 또 왜 죽냐?
어림없지.
골 때리네.
뒤를 돌아볼 여유는 없어. 앞으로 나아가기도 벅차니까.
를 안 부셔주나?
죄송, 내가 부숴야 되는데 가게 무서움.
아, 괜찮음. 내가 부술게. 일장은 뭐야?
부셨어.
이인공?
아이고.
아이. 하하, 대박궁 냈는데.
우리 결슬 맞았어. 결슬 뭐야, 영동.
누군가 악마가 되어야 한다면 내가 되겠어.
하드 스킨이구나.
안 썼는데 그냥 못 막았어. 원딜 위치가 무서워서 빠졌었나 봐.
아깝다. 아까 딱 둘 물어가지고 대박궁 냈는데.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우리 메인탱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여기 조심해.
응, 응.
아무도. 아, 여기 한 명도 안 오냐, <laughs> 진짜.
놓치지.
여기.
숨통을 끊어주지. 이 정도.
괜찮아. 파워 상황은 나쁘지 않아. 아우 진짜. 딱 시전 중일 때만 슈퍼 뭐다.
어림없지.
아 뭐야, 그레타 공이네?
사과는 하지 않을.
어 그래?
이런 맛이군.
어어.
어 이게 뭐야? 나까지 맞네?
아, 엔지를 좀 어떻게 안 되나?
가치 없는 세상이 괜찮아 보이는데?
내 엔진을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미안하다.
아까부터 엔지 그 그거에 다 먹고 있는데 나 못 가.
그렇다.
안 가. 이미 빠졌어.
이번 보급품인가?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아 저거 극혐이다 진짜. 빨리 잡아야 돼. 루이스 온다. 엔데카 온다. 엔데카.
죽을 수 없어. 시원하네. 그래, 내일이 말이야. 네 약함을 탓해. 내가 악마가 되겠어. 이 정도 버텨야 해. 괜찮아 보이는데?
난 리핑해야지.
이번 보급품인가?
어차피 스킬 없잖아. 으 루이스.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당신 덕분에 살았어.
적절한 행동이었어.
야, 더럽게 아파 그레타.
아 뭔데?
원,
와, 녹았네?
아, 으흠.
뒤를 돌아볼 여유는 없어. 앞으로 나아가기도 벅차니까.
나 솔직히 원딜도 피지컬이 필요하다 생각한다. 알아서 피해야지, 그건.
아이고, 온다. 뭔지 몰라도.
일단 온다.
이런 미친 친구.
이런 맛이군.
일단 도망가.
고마워.
아, 오늘 셔츠 사야 되는데.
괜찮아 보이는데? 어림없지. 시원해.
루이스 잡았어.
놓치지 않아. 날 좀 도와줄
아항.
사과는 하지 않을 거야.
야, 씨. 이런 그지 같은 패시브.
어우, 차칭.
<laughs> 돌았나.
아우, 짜증난다니까, 그거. 아니, 차칭 안 되면은 우클릭이 그냥 제자리밖에 안 나가니까.
이건 보급품인가?
답답하다, 이게. 얼른 나가야 되는데 차칭이 안 되고.
이런 맛이군.
아이, 내가 돌았나?
아, 미친.
녹여버리지. 시원하네.
아, 진짜 얘 답답하다 이거.
아,
이 정도 도와줬으면
야, 씨.
아, 뺏겼다. 어우, 얘 진짜 너무 답답하다. 오, 오.
아, 이거 그냥 앞에서 딜 계속 했어야 됐나? 아, 뒤 보러 가줬는데.
어, 엔데카 너무 답답해. 오, 짜증나 갑자기.
<laughs>
어, 요놈의 선딜 때문에 진짜.
아, 티 하나였잖아. 뭐야. 당황했네.
문제가 뭔 줄 알아?
뭐?
양크를 양크를 쓰면서 기를 모으잖아.
응, 응, 응.
그때는 슈퍼아머거든. 내지리 때는 슈퍼아머가 아니야.
그거야. 베어러시야, 베어러시.
누군가 악마가 되어야 한다면 내가 되겠어.
어우, 너무 답답해 이거.
그레네이드 레드 세더 네 약함을 탓해.
잡았거든?
아, 나이스.
괜찮아 보이네.
아, 이 캔슬이 안 되네.
야, 이거 죽어, 나. 아이고. 그레타 쳐줬으면은, 뭐야, 루이스 정도 봐주면 안 되나? 치고 있는데? 진공도 나왔는데 어떻게 보라는 거야?
나도 못 가, 그거.
그거 그냥 차라리 그레타를 볼 수 있으면은 그레타를, 아, 야, 너 나가야 될 것 같다. 나갈 수 있으면. 못 나갈 수도.
못 나가, 못 나가. 아니, 딱 진공이 나와가지고. 어우, 답답해, 씨. 아까 거기서 린이, 린, 린 보고 있었거든.
응, 응,
내 뒤로 넘어와가지고 린이.
응.
내려와가지고 진공을 딱 캔슬하려고 평타를 썼는데 진공이 나와버렸어.
아, 저 죽나? 어, 그나마 살았는데.
맞은편에 그레타가 있어가지고.
어, 살, 됐다. 그나, 그나마도. 그냥 해야 되는데.
이러면
뒤를 돌아볼 여유는 없어. 앞으로 나아가기도 벅차니까.
이러면 가도 된다. 아, 다 원딜들끼리 딜로스 내네. <laughs>
개틀.
아니야, 죽나?
됐거든.
하드를 하고 반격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너무 답답해.
이번 보급품인가? 숨통을 끊어주지.
이것도 가보자.
공격할게.
가자고?
정리체 사 단계 맞잖아. 원거리들끼리 좀 밀면 될 것 같은데. 멀리서.
괜찮아 보이는데?
안 도와주면, 음, 죽을게. 나 힘든데.
어림없지. 놓치지 않아.
야,
음,
아,
그냥 빼, 거기서. 안 돼. 아우. 원딜, 원딜 하나, 근딜 하나, 둘 다 홀딩하면서 보고 있는데, 우리 쪽 원딜은
너무 늦었을 듯? 가기에. 아까 여기서 그냥 꺾었으면 몰라도.
한 오 초 동안은 홀딩하고 있었는데, 아무도 안 온다, 우리 원딜. <laughs> 에이구. 탱커한테 계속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끌리면 안 되는데. 어? 빠진다고?
근데 슈아가 많아가지고 원딜 입장에서도 좀 그렇긴 할 거야. 엔데카 같은 거 들어가 있으면 그냥 그렇다고 안 볼 수는 없잖아.
예. 멀리 도망치면서 이제 오든가 해야 되는데.
아, 근데 거기서 싸우면 해줄 게 없어가지고 좀 고민하긴 했는데 내가 궁이 영동에 캔 먹었어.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은 강해지는 것뿐.
이쪽으로 안 썼으면 됐을걸? 아마? 요렇게 돌아오거나.
아, 근데 나 위치가 이미 그 오른 왼쪽에서 립 먹고 있었어가지고.
아까 이쪽 아니었어?
먼저 갈게.
아니, 중앙으로 갔어.
여기가 네 지옥이 될 거야.
도망갈게.
그치. 안에서 막아야겠다.
그레네이드 런처. 셋. 저거는
루이스 잡았니?
이번 보급품인가?
끝내야 된다.
가자.
근데 쟤네는 사 단계 공치인데 이걸 이렇게 치네.
괜찮아 보이는데.
아, 삼 번은 내가 부술게. 호자랑 타워랑 같이 쳐.
아!
시원하네.
야, 이겼다. 이거 이긴 거 진짜.
왜 이겼지?
괜찮은 판단이었어.
몰라.
아니, Y존으로 엔데카 박아가지고 이겼는데, 이거?
엔데카가 먼저 물려가지고.
그러니까 중앙으로 그냥 쑥 들어오던데?
이 정도면 제 몫을 한 거겠지.